기타가 지금 배터리가 나, 나가가지고 안 그래도 그레이시한테 부탁을 할까 말까 지금 그레이시가 좀 많이 화가 나 있어가지고 이거 시키면 뭐라고 할 것 같아서 루크 씨가 해주세요. 이거 배터리 좀 갈아주세요. 잠깐만 이거 잠깐 뺄게요. 아니요, 이걸로. 네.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아서 줄도 안 맞더라고요. <laughs> 네. 그 찬조 출연으로 김루꾸 씨가 네. 요거 혼자가 아니나 제가 마무리하고 우리 김루꾸 씨가 좀 네, 한 네다섯 곡만 해주세요. 네, 기왕. 네. <laughs> 올라온 김에 저는 요 곡을 마지막 곡으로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에 오늘 들으신 곡들 그리고 저희 클라비스에서 연주해 주시는 분들의 영상 어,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피아니스트, 목금은 어, 보컬리스트, 금요일 열 시는 재즈 하모니카, 또 토요일은 지금 뒤에 계신 김루꾸 씨가 재즈 클라리넷, 통기타 연주 일 부, 이 부로 전해주고 계시고 아홉 시에는 그분들이, 열한 시에는 제가 전해드리고 있거든요. 어, 제가 새해에는 또 좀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께 다가가기 위해서 평일은 두 시까지, 주말은 세 시까지 하던 영업 시간을 어, 새해에는 모두 세 시까지 영업시간을 바꾸고 여섯 시부터 이던 영업시간을 네 시부터 두 시간 앞당겨서 네 시에서 여섯 시까지 두 시간 동안은 어, 여러분들 음악 좋아하시고 또 가수를 꿈꾸시고 연주자의 꿈을 갖고 계시거나 또, 어, 또는 뭐 동아리 모임이나 행사의 리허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시는 무대가 필요하시는 분들, 연습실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두 시간을 여러분들께 오픈마이크로 할애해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천원 콘서트라는 명목으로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커피도 천 원, 와인도 천 원. 그래서 가볍게 찾아주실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새해부터는, 어, 좀 영업시간을 변경해서, 그리고 지금도 네 시부터 오픈을 하고 있긴 한데요. 연말까지는, 어, 조금 제가, 어, 바쁠 것 같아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네 시, 다섯 시쯤 문을 여는데, 어, 연말까지는 커피도 무료, 와인도 무료예요. 그 두 시간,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또 오픈마이크 하시는 분들이 또 소소하게 오시고 계셔가지고, 어, 구경도 하시면서 차 한잔 하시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다음 주인데 다음 주 금토일도 평소보다 좀 더 많은 타임으로 여러분들께 공연을 시작하게 될 거고, 삼십 날은 저희 클라비스에서 연주해 주시는 모든 연주자들이 다 총 출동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초저녁 다섯 시부터 시작해서 열두 시까지 무대가 계속 이어 있을 거예요. 다섯 시, 다섯 시 반, 여섯 시, 여섯 시 반 총 열두 분의 가수분들, 연주자분들이 있는데 한 분 정도 빠지고 다 오실 예정이거든요. 그때도 여러분들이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십시오.
어, 저는 네이버에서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제 타이틀곡들 나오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면 오늘처럼 와인 서비스도 많이 나가고 맥주 서비스도 많이 나갑니다. N에 혼자 하는 사람 주셨는데 아, 이 곡은 틀어드릴게요. 제가 몰라가지고 이거 내려가서 틀어드리고 혼자가 아닌 나로 전해드릴게요. 이 곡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우리 김루꾸 씨의 무대 또 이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B 플랫이에요. 네. 루꾸 씨가 반주를 해준대요. 네, 같이 가겠습니다. 혼자가 아닌 나 같이 불러볼게요. 다 아시죠? 이 노래 살짝 박수 치시면서 같이 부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. 더는 슬퍼하지 않아. 다시 외로움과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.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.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. 그럼 내가 더 슬퍼 보여도 위로하지 마. 가끔 시비가 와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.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. 힘이 들 땐 하늘을 봐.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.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. 눈물나게 아픈 날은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. 내게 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. 같이 하세요. 가끔 가끔 어제가 후회돼도 나 지금 사는 오늘이 내일 보면 어제가 되는 하루일 테니 힘이 들 땐 하늘을 봐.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. 비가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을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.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앞만 보고 걸어갈게. 때론 혼자서 뛰어라도 갈게. 내게 멈추던 조그만 슬픔이 날 따라오지 않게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메리 크리스마스. 감사합니다. 네, 아, 이제 김루꾸 씨의 무대로 네, 넘어가 볼게요. 박수로 청해 들어볼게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모든 공연을 어떻게 하다